사실 김지운 감독님하고 밀정에서 처음 만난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재회한 느낌은 어떠셨는지.
그 전에 악마를 보았다에서 형사 4 역할이었기 때문에 단역이었다가 현장에서 좀 더 큰 역할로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. 꿈 같은 일이 좀 현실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렇게 동경하는 감독님이 태구야 불러주면 기분 좋지 않아요? 그죠?
보통 단역하면은 뭐 형사 1, 뭐 군인 1 이렇게 현장에서 불리우는데 그때 악마를 보았다 찍을 때 처음으로 뒤에서 감독님이 태구야 그러셔가지고 <laughs> 좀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어서 평생 못 잊고 그 현장에서 중국에서 감독님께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.
그렇게 작은 역을 갖고 맡은 분이 인물의 어떤 정체성이 느낄 수 있는 것을 불러줘서 코칭했을 때 훨씬 더 영화 안에서 완벽하게 호흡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